안녕하세요. 덕이와 솔이입니다. 우리는 8월 25일 오전에 호텔에서 픽업되어 막탄섬으로 호핑 투어를 갔습니다. 왼쪽은 일일 가이드인 민규. 배우 김민교를 닮아서 민교래요. 같이 사진 찍을 때 제일 멋있게 찍음.
우리 그러면은 우리 오늘 일정 한번 설명드릴게요. 저희 오늘 총 세 군데 갈 거예요. 우리 첫 번째 섬 우리 힐루뚱 하셔서요. 우리 스노클링 한 1시간가량 한 다음에 바로 섬에 들어가서 점심 식사하실 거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섬 우리 버진 아일랜드 K 갈 건데요. 거기는 사진 찍는 섬이에요. 우리 세부 멀리까지 남아있으니까 우리 카카오톡 프사 바꿔야 되죠. 거기 사진 찍으시면 사진 한 한 달 정도 바꿀 수 있어요. 사진 많이 찍으시고요. 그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섬 우리 날루수안으로 이동하셔서요. 우리 스노클링이랑 낚시하실 거고요. 우리 다 끝나고 그 자리에서 날루수안에서 라면 끓여드릴 거고요. 다 끝나고 돌아와서 우리 삼겹살에 맥주가 무제한이에요. 우리 맥주는 그때 많이 먹어요. 우리 배에서는 맥주 못 먹어요. 맥주는 그때 많이 먹어요. 무한리필이에요. 그때 많이 드시면 되고요. 우리 그러면 마치는 시간 약 3시에서 3시 반 정도 될 것 같고요.
자, 우리 영원히 출동합니다.
아따 힘들다.
맞아.
스노클링 너무 힘들어. 근데 머리도 개빠지고.
우리 한 몇 분 했나?
힘들어서 오디오는 못 채우겠다. 아유 어지러워. 이따 점심 먹을 때 봐요. 바이바이.
오.
이렇게 아니야. 여기 아프.
응. 잠깐 잠깐. 안 보여가지고. 됐다.
하나, 둘, 셋.
여기야 소리.
나도. 나도.
Pila ka buok mas?
하나,
30. 20, 20 na snorkel. Ang snorkel, okay. Kapo. 25.
식당에 거의 다 도착했어요.
배고파요.
우리는 배고파 죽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네, 배고파요. 페아그 Seafood.
콜라 판타 사이다 볼.
<laughs> 콜라?
콜라 사이다.
뭐야, 파전을 보다니.
요. Seafood인데 seafood가 많이 없네?
고기, 나물, <laughs> Seafood, seafood.
자, 우리는 맛있게 점심식사를 먹어보겠습니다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
이런 개똥. 다시 찍는다. 자, 이렇게 저기 정착을 시키고 가고 있습니다. 가다 보니 성게 한 마리 주워서 성게, 영원히도 성게. 하지만 싫다고 합니다. 나도 점점 따갑다. 어, 불가사리다. 불가사리.
닦였는데 무거워.
어, 좋아 좋아. 저주겠어. 1, 2, 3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